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헬레니즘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말씀드릴 목차는 육 장 헬레니즘 시대의 철학, 칠 장 과학의 발달, 팔 장 헬레니즘의 조각, 구 장 간다라미술, 십 장 요약 및 고찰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십시오. 육 장 헬레니즘 시대의 철학. 헬레니즘 시대의 주요 철학은 제논이 창시한 스토아 학파와 에피쿠로스가 창시한 에피쿠로스 학파가 유명합니다. 두 학파는 모두 이성을 강조했고 사회 문제를 개선하기보다는 개인의 선을 강조했습니다. 이 두 학파는 모두 인간을 보편적인 관점에서 평등하게 바라봤다는 점입니다. 일. 스토아 학파. 스토아는 그리스 폴리스의 아고라에 있는 주랑 또는 회랑입니다. 제논이 스토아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강의를 한 데서 스토아 학파라는 용어가 유래되었습니다. 스토아 학파의 사상가들은 인간의 행복이 정신과 영혼의 안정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철저한 금욕과 견인을 통해 정신의 안정을 추구했습니다. 인생의 목표인 행복은 우주를 지배하는 신의 이성, 즉 로고스를 따르는 것입니다. 스토아 학파는 동요되지 않는 마음의 상태인 아파테이아를 추구했습니다. 또 세계 시민이 되기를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스토아 학파가 주장한 세계 시민과 같은 이념은 지배층을 구성하는 일부 시민에 한정되었습니다. 이후 스토아 학파의 사상은 로마 제국의 명상록을 저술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등에게 영향을 주었으며 기독교에 적극적으로 수용되었으며 중세 이후에는 유럽의 철학 등의 분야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에피쿠로스 학파. 에피쿠로스는 철학의 목적은 행복하고 평온한 삶을 얻는 데 두었습니다. 그는 행복하고 평온한 삶은 평정, 평화, 공포로부터의 자유, 무통 등이 특징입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정신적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했습니다. 그들은 행복 추구를 위해 육체적 쾌락이 아닌 정신적 쾌락을 추구했습니다. 최고의 쾌락은 마음이 어지럽혀지지 않는 상태, 즉 아타락시아의 상태를 추구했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도 금욕과 수양을 강조했으며 또 개인주의를 추구했으며 국가도 개인의 행복 추구를 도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칠 장 과학의 발달. 헬레니즘 시대에 자연과학 분야도 크게 발전했습니다. 주요한 학자로는 일. 아리스타르코스는 최초로 지동설과 달, 태양의 거리를 계산한 학자이었습니다. 수학자 유클리드는 기하학을 정립했고 영역 추리의 방법론을 발전시켰습니다. 주요 저서로는 기하학 원론 등이 있습니다. 아폴로니우스는 삼각법과 원추곡선 정리를 발견했습니다. 저서로는 원뿔 곡선론 등이 있습니다. 아르키메데스는 부력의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또 지렛대, 비중, 원구의 구적, 기하학을 실생활에 응용했으며 저서로는 부력에 대하여 등이 있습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의 좌우선을 계산했으며 주요 저서로는 지리학 등이 있습니다. 팔 장 헬레니즘의 시대의 조각. 헬레니즘 시대의 조형예술의 경우 조각상은 세부 묘사가 정교하고 치밀해졌으며 기계적, 기교적으로는 더욱 세련되었습니다. 그러나 내적 충동과 생명력은 쇠퇴되고 있었습니다. 여체는 점차 차츰 관능적으로 표시되었습니다. 고전기 그리스 예술작품은 엄격한 비례와 조화와 균형을 추구했지만 헬레니즘의 예술작품은 자연이나 현실을 더 세밀하게 관찰하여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경향이 강하, 강했습니다. 대표적인 조각작품으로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 밀로의비너스.
파로스 섬의 대리석으로 만든 높이 이백사 센티미터의 비너스상이며 멜로스의 아프로디테라고도 합니다. 천팔백이십 년 사월 에게해의 밀로스 섬에 있는 아프로디테 신전 근방에서 밭갈던 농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마침 이 섬에 정박 중이던 프랑스 해군이 입수하여 루이 십팔 세에게 헌납되었고 왕명으로 루브르 박물관에 수장되었습니다. 현재 이 조각상은 기원전 이 세기에서 기원전 일 세기 초에 제작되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두 발의 조각과 하반신을 덮는 옷의 표현은 헬레니즘의 특색을 나타냅니다. 허리 부분은 단면으로 상하 두 개의 대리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양팔이 없습니다. 비너스상으로서 하반신은 어, 의상으로 덮여져 있습니다. 미의 상징인 비너스의 두상의 조각입니다. 이. 라오콘 군상. 라오콘 군상은 트로이 신관 라오콘과 그의 두 아들이 포세이돈의 저주를 받는 헬레니즘 시대의 조각상입니다. 이 작품은 천오백육 년 로마에서 발굴되어 바티칸 미술관에 보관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제작 연대는 기원전 이십칠 년에서 기원 후 육 년 사이가 유력하지만 기원전 이백 년에서 기원 후 칠십 년 사이 등 다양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라오콘과 그의 두 아들이 바다뱀으로부터 공격을 당하는 모습을 묘사하며 실제 인간의 크기와 비슷하며 높이는 이 미터가 약간 넘습니다. 즉 크기는 높이가 이 미터 이백오 센티미터, 백오십팔 센티미터 by 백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작품의 고통은 일그러진 얼굴 표현으로 나타내며 분투하는 몸체, 특히 모든 부분이 뒤틀리는 라오콘의 몸체와 조화됩니다. 참고로 신을 원망하면서도 절제된 미학이 돋보이는 라오콘의 얼굴은 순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티브가 되어 많은 작품에서 차용되었습니다.
라오콘 군상의 라오콘 신관과 두 아들이 바다뱀으로부터 공격받는 모습을 조각했습니다. 라오콘의 고통스러운 일그러진 얼굴 표현을 잘 조각하고 있습니다. 삼. 사모트라케의 니케상. 에게해의 사모트라케 섬에서 발견된 니케상은 로도스 섬의 주민들이 시리아 군과의 해전에서 승리한 기념으로 세워졌던 조각상입니다. 니케는 그리스 신화에서 승리의 여신으로 나오는데 로마 신화에서는 빅토리아에 해당되고 영어로는 나이키라 합니다. 이 조각상은 기원전 삼 세기에서 기원전 이 세기 사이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조각상이 발견되었을 때는 백 개가 넘는 조각으로 부서진 상태였지만 천팔백육십삼 년 프랑스로 옮겨진 후 오랜 복원 작업을 통해 현재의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조각상의 재료는 흰색 대리석입니다. 높이는 삼백이십팔 센티미터이며 얼굴과 팔이 없는 불완전한 모습이지만 침착함, 우아함, 균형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이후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보관 전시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회사의 로고가 니케상의 양 날개를 닮았습니다. 승리의 니케상의 늠름한 조각상입니다. 구 장 간다라미술. 간다라 미술은 그리스의 헬레니즘 문화와 인도의 불교 문화가 결합하여 나타난 새로운 형태의 미술 사조입니다. 간다라는 현재 파키스탄 북부와 아프가니스탄 동부에 위치한 곳이며 간다라 왕국은 페샤와르 계곡과 카불강 유역에 위치했습니다. 간다라에는 알렉산드로스의 동방원정 이후 헬레니즘 문화, 특히 그리스식 조각기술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리고 인도의 마우리아 왕조의 아쇼카 왕 때 불교가 간다라 지방으로 전파되었습니다. 기원 후, 기원전 일 세기 전후에 간다라 지방에서 대규모 불상 제작이 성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식 인체 조각상의 영향을 받아 불상을 형상화했습니다. 이후 간다라 미술과 불상은 비단길을 통해 중국과 한국 등 동아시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용문석굴이나 경주의 석굴암의 본존불에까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렇게 볼 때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원정으로 그리스 조각술이 인도 불교와 결합했으며 이러한 간다라 미술은 일십 년 동안 계속 동진해서 중국의 석굴과 불상 제작 및 신라의 석굴암과 불상 제작에 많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됩니다. 간다라 불상으로서 입상의 불상입니다. 석굴암의 본존불의 조각술입니다. 조각의 본존불상 제작의 세계적인 백미라 할 수 있습니다. 십 장 요약 및 고찰. 헬레니즘은 고대 그리스 세계와 오리엔트 문명이 서로 융합된 문명의 산물이었습니다. 헬레니즘이라는 용어는 독일의 요한 드로이젠이 처음 사용했으며 대중화시켰습니다. 헬레니즘은 세계 문화의 성격을 가졌으며 코스모폴리타니즘을 적용했습니다. 넓은 영역의 광역적 교류의 확대는 대도시의 번성을 가져와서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안티오크, 페르가몬 등과 같은 대도시가 생성되고 크게 발전했습니다. 고대 코이네 그리스어는 공용어이었으며 성서, 역사서, 신학문헌 등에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후 고대 로마 시대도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즉 언어적인 측면에서 볼 때 코이네 그리스어는 당시 세계적인 언어였으며 역사적으로 고대 로마 중세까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스 시대의 철학으로 스토아 학파와 에피쿠로스 학파가 유명합니다. 두 학파 모두 금욕과 인내를 통하여 정신적 안정과 행복을 추구했습니다. 스토아 학파는 그리스도교에 수용, 그리스도교에 수용되었으며 중세 이후 유럽 철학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도 금욕과 수양, 행복 추구 등을 강조했습니다. 자연과학도 이 시기에 크게 발전했는데 지동설의 아리스타르코스, 기하학의 유클리드, 부력원리의 아르키메데스, 자오선 계산의 에라토스테네스 등이 유명합니다. 헬레니즘의 조각은 세부 묘사가 정교해지고 기교적으로 더욱 숙달되었으며 사실적 표현이 강했습니다. 대표적 조각으로는 밀로의비너스, 라오콘군상, 니케, 니케상 상 등이 보존 전시되고 있습니다. 간다라 미술은 헬레니즘의 문화와 인도 불교가 결합하여 나타난 미술사조입니다. 헬레니즘의 그리스 조각술이 천여 년 동안 서서히 동진해서 신라의 석굴암과 불상 제작에 많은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올 한해 도시역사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세상에 역병과 거짓이 성행하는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정의와 정직과 진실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내년에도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안소장이 드립니다.